안녕하세요. 아이온하는 강아지 공호입니다. 오늘은 12월 17일 업데이트 내용을 조금 정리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을 보기 전에 우선 17일 업데이트 이후에 정복 던전 보상권을 하나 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매크로입니다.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NC가 법적 대응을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요. 2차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법적 대응으로 인해서 매크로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좀 겁을 먹고 안 쓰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완벽하게 잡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줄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17일 업데이트 이후 인게임 내에서 유저를 신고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지나가다 매크로 유저가 보인다면 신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주신의 흔적입니다. 12월 17일 업데이트 이후 주신의 흔적 공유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모노리스 활성화 후 왼쪽 하단 주신의 흔적 공유 버튼이 추가가 되어서 그 공유 버튼을 클릭 시 공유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비스 또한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성역 루드라입니다. 이번에 루드라가 깨졌죠. 하지만 치유성이 기여도 부족으로 인해서 그 큐브를 열지 못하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성역에서는 기여도 제한이 없도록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원정과 성역 보상 상향 조정입니다. 정복 난이도 유일 아이템 드랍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늘무가 먹기 쉬워졌다는 거죠. 그리고 확정 보상에 무기 변경권을 확정 보상으로 넣어놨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 변경권은 두 장을 얻어야 원하는 무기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확정 보상으로 무기 변경권을 얻고 그거를 두 장, 즉 확정 보상 두 바퀴를 돌려서 원하는 무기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율석입니다. 이번에 영혼각인으로 인해서 유일 아이템들이 상당히 비싸졌죠. 그를 좀 보완하기 위해서 던전 진행 중 조율석 파편이 드랍이 되는데요. 이 파편을 가지고 물질 변환을 하면 조율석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 조율석으로 뭘 하냐? 영혼각인 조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성역을 좀 try 해보면 좋겠다라는 방향으로 성역의 몬스터를 80에서 76렙으로 하향 조치시켰고 제한시간을 40분에서 60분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상 또한 막보인 루드라를 잡으면 큐브 보상, 정보는 직접 드랍으로 심연의 상자 8개가 드랍이 됩니다. 파티 8명에서 하나씩 나눠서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정 어려움 모드 추가, 17일날 1, 2tier 던전 추가, 즉 크라우 동굴 드라움니르, 우르구구 협곡, 바크론의 공중섬이 17일날 추가가 되고요. 24일날 3tier인 불의 신전, 사나운 뿔, 암구리 추가가 됩니다. 기본 정복 단계도 유율 드랍률이 향상이 되었고 이 어려움 단계 또한 드랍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초월입니다. 지금까지는 스티그마 shard를 획득을 하려면 어비스에서 어비스 포인트를 어쩔 수 없이 모아야 되는 구조였지만 이번에 초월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단계에서 3단계까지는 직사 패턴 완화 및 패턴에 대한 가이드 메시지를 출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주간 누적 플레이 보상 조정입니다. 캐릭터 4개까지는 모든 보상이 획득이 가능하고요. 5개부터는 20%씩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클래스 케어입니다. 차징 스킬의 전투 속도 증가 효과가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 17일 이후에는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충격해제 3번 특화 최대 회복량이 3000이 제한이었지만 이 제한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슈거페스타, 차원 침공 보상 상향, 도전 횟수 기본 수량과 11 충전 수량이 하향 조정을 하는 대신 보상이 2배로 상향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필드보스입니다. 필드보스의 위치, 스폰 시간을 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령서에 있었던 필드 네임드 처치 퀘스트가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부활 가능 횟수가 완화가 되었습니다. 쉬움이 5번에서 9번으로, 보통이 5번에서 7번으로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토벌전 중독 디버프 데미지가 하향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1 던전은 24일 개선 예정이라고 합니다. 11 던전 토벌하기 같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세부적인 클래스별 업데이트 내용은 사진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본인의 클래스가 있다면 잠시 멈춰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